안녕하세요. 위너스주식투자그룹 최성민 팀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이고요. 이천십, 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일부터 십오일 사이에 주간 증시 일정 이슈 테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은 휴장입니다. 자, 화요일에 금통위가 열릴 예정이고요. 어, 금통위가 열리면서 금리 인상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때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십이일 날 엘지전자 잠정 실적 발표 예정이고요. 어, 영, 컨센서스가 매출액 십팔 조, 영업이익이 일 조, 역대 분기 최대 매출을 달성하고, 어, 삼 분기 연속 영업이익이 일조 원을 넘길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상당히 좋은데 주가는 지금 그렇게 조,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모-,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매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뭐 분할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월 십이일 화요일. 자, 철도 관련해서 관련주들 뭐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우주항공 관련해서 블루오리진이 두 번째 관광여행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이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뭐 한국의 항공우주 관련된 주식들도 같이 영향을 받았었기 때문에 이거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차바이오텍이 가지고 있는 자회사 차백신 연구소가 공모청약을 한다고 합니다. 자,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화요일에 이란과 대한민국 축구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고요. 시월 십삼일 케이카 중고차 관련해서 일 위인데 어, 신규 상장을 할 예정이고요. 시월 십삼일 구월에 있었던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물가지수가 시월 십삼일 수요일날 발표가 되고요. 어, 시월 십삼일 마찬가지 시월 십삼일 날 대한해부학회 학술대회가 개최될 예정이고, 여기에서 바이오 리더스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대응 가능한 백신의 동물, 동물 실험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바이오 리더스 주주분들께서는 이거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둘째 주 목요일은 옵션 만기일이죠. 자, 코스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때는 조심조심스럽게 매매하실 거를 자, 권유를 드리겠고요. 시월 십사일 인도네시아 발리, 그 한국인들이 참 좋아하죠. 발리 관광객들 입국 허용, 인기 휴양지인 발리의 일부 국가 관광객 입국을 시월 십사일부터 허용할 예정. 입국이 허용된 국가는 한국, 일본, 중국, 아랍에미리트, 뉴질랜드로 알려짐.
자, 팔 일간 지정된 자, 아, 팔 일간 자가격리랍니다. 이렇게 아시면 되실 것 같고요. 팔 일간 자가격리를 하고 나와서 하려면 직장인들 일단 못 가겠네요. 자, 시월 십사일 남양유업 우유 제품 가격 인상 예정. 자, 인플레이션이 이제 뭐 라면, 뭐 이제 뭐 면화 넘어서 이제 우유 제품 가격 인상이 온다고 합니다. 물류비, 인건비 등 전반적인 생산 비용 증가에 따른 것으로 알려짐. 인건비는 올랐나요? 월급이 오른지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 물류비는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자, 시월 십오일 자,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게임과 컨퍼런스, 게임 X 컨퍼런스 개최 예정. 어, 게이머부터 게임 개발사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 게임 컨퍼런스를 개최할 예정이고요. 뭐 온라인으로 할 예정이라는 것 같습니다. 자, 애플워치. 자, 시월 십오일 금요일 애플워치 세븐 출시할 예정이고요. 자, 애플 사랑하시는 분들께서는 애플워치. 자, 그리고 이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에서 드라마 마이네임 넷플릭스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오징어 게임처럼 큰 반향이 일어나기를 바라겠고요. 어, 마이네임 한소희, 어, 요, 요즘 핫한 배우죠. 한소희가 주인공으로 나오고, 김진민 감독, 자, 인간수업 김진민 감독. 자, 재밌을 것 같네요. 자, 다음 주에는 뭐 큰 이슈는 없는 것 같고요. 뭐 엘지전자라든지 금통위 관련해서 은행, 보험 쪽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제 블루오리진 우주관광 쪽 관련해서 항공 관련된 종목들 뭐 수급이라든지 차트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으실, 좋으실 것 같고요. 차백신 연구소, 자, 차바이오텍 뭐 최근에 흐름이 별로 안 좋았는데 관련해서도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제 케이카 신규 상장, 그리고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어떠, 어땠는지, 뭐 최근에는 점도표가 점점 이제 테이퍼링이 빨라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옵션 만기일 목요일이기 때문에 뭐 수요일이나 목요일부터 어, 매매를 줄이시는 게 좀 더 안전한 매매를 하시는 방법 중 하나 하신 것 같고요. 어, 뭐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뭐 관광객 입국 허용을 하는데, 뭐 이 나라 이외에 다른 나라에서도 이제 관광객 입국하는 나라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 뭐 항공사라든지 여행사라든지 이런 쪽이 더 살아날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일단 팔 일간 호텔에서 자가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직장인들 수요가 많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남양유업 상승. 자, 다음 주를 또 좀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어, 이번 주 장이 많이 떨어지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텐데 주말 삼 일 동안 스트레스 다 푸시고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돈 버는 주식투자, 위너스주식투자그룹. 위너스주식투자그룹 유튜브 멤버십을 소개합니다. 이 모든 혜택을 월 일 회 십이만 원으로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